아, 지그재그? 배치?
지그재그죠?
그치, 인생은 지그재그.
그쵸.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제. 자, 빠르게 눌러볼게요. 자, 뚝배기. 온리 난 뚝배기만 원한다. 1, 3번은 마제링. 반본전이라도 챙김. 나에게 필요한 건 3마제링. 3마제링 뜨면 싸게, 필요하신 분, 아, 내 친구한테 좀 되겠다. 자, 싸게 3마제링. 뭐 다 필요 없어. 이제. 나에게 필요한 건 파랑색. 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아이씨. 내 눈으로 빠르게 지켜보고 있어. 씨, 손가락치. 야, 뻑큐. 예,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이 가운데 손가락으로 누르니까, 이 타치는 소리 들리시죠? 두 번. 두 번 누르는데 한 번밖에 안 들리시죠? 지금 소리가. 너무 빨라서. 아.
뚝배기 한번 써보시죠.
자, 자. 응?
뚝배기 한번 딱 쓰고.
자, 오늘, 아니죠. 뜰 때 지나가지 않아요. 전 딱 한 번밖에 소리가 안 들리지만 두 번 누릅니다, 지금. 자, 두 번 눌렀어요. 자, 나에게 이, 제대로 된 투구를, 아, 네, 딱 기사 같은 사람인데요. 내 전생에 태어났으면 장군인데, 말독에 술을 받아 먹을 사람인데,
그거 되게 잘 어울리네.
음? 아, 안 돼! 잠깐, 뚝배기. 아, 안 돼, 이거.
아,
이건 100% 앱소리야.
그쵸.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20분도 안 걸려 누르는 거.
앱소리.
근본은 이거 앱소리야, 무조건. 저건. 이게 연금 하시는 분들이 항상 얘기한 게, 무조건, 액세서리를 앞에 두고, 돌려야지 나온다. 그 연금 고수. 내가 그동안 8번 실패한 페인이 그거였어. 이제 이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중간에 포기한 게, 돌아갔어, 이거.
포기했죠.
나와, 이거. 자. 그쵸. 그렇게 돼야 나온다고 했거든요, 이거. 연금 고수분들이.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지나가는 일은 절대 없어요. 예, 앞에 3마제, 5마제 앞에 딱 타락 뚝배기 노강화. 어때요, 이거? 거기에 이 파랑색, 괜찮나요, 그거?
나 일어나봐. 자, 시청자분들 잘 보고 계세요. 제가 만약에 3악세 노강 5악세인데 만약에 Y를 누르면서 놓쳤다 그러면 이따 여기다가 채팅창에 그 55,000원짜리 구글 기프트 카드 그 딱 하나 쿠폰을 딱 뿌릴 테니까 먼저 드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자,
A few inches later.
이쁘네. 근데 왜 뚝배기가 아니냐고. 아, 짜증나게. 뚝배기 진짜 안 나오는 거다. 뚝배기 살 걸 그랬나봐.
그러게요.
어? 오늘 그러니까 이렇게 타락이 좀 나와주는데 우리는 그냥 타락 2번 나오면 무조건 나온 줄 알았는데.
아이, 먹었다 이랬는데.
<laughs> 그냥 무조건 먹었다 생각하고 그렇게 8번을 했는데.
엄한 거, 엄한 거 먹었어요.
너 그래서 에라톤에 선자를 끼고 있잖아. 형이 줘가지고.
<laughs> 그렇죠. 네.
어? 아, 이게 오늘을 마지막으로 다시는 연금 방송을 하지 않을 것. <laughs> 못하겠다 이거. 아,
문 좀 열고 올까요?
리듬 살려서.
<laughs>
어? 나는 진짜 타락을 다 비싸게 산 거. <laughs> 어? 진짜 실패도 많이 하고 집중해서 성공을 꼭.
지금 성공하신 분들이 이제 많이 오셔서 그렇지 실패하신 분들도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자꾸 넘버 3의 자리를 지키려면 풀 타락은 그래 갖고 있어야.
네. 어디 가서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게 왜 지금 계속 하냐면 요 한 1, 2, 3일이 분위기가 계속 너무 좋고 이것저것 하는 것마다 좀 잘 돼가다 보니까 그걸 해줘야 돼. 왜냐면 그 솔직히 오늘 딱 느낌이 이거 만약 딱 성공하잖아.
네.
그러면 어쏘 저거 딱 4만 다이 한 번 도전할 수 있거든?
네.
어쏘 한번 딱 누를 거란 말이야. 어? 왜냐면 어제 그 망토를 존나 가져갔어. 그럼 다음은 뭐다? 성공. 어? 여지껏 NC 불변의 법칙이 빨아가면 뱉어낸다.
가져가고 나면은
어? 이게 있어, NC는. 그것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이거.
약간의 양심이라도 남아있는 거죠.
연금은 NC가 빨아가고 가져가는 기준이 아니야.
네.
아, 나 NC한테 연금을 나도 한 번은, 어? 다들 했다니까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요. 진짜. 다들 연금으로 하나씩 가져갔는데 몇 개씩. 나도 한 번은 먹어야 될 거니. 이거 끝나면 또 연금으로 먹을 만한 게 없어져.
가자.
아, 나도 좀 하나, 쉽게 좀 줘봐. 나도 NC야. 어? 오늘 졸업하자.
쓱 머리에 쓱 치워줘봐.
응? 아, 제발. 어? 야, 제발. 어?
떠라 떠라.
제발. 응? 자, 누릅니다. 자, 1, 2, 3! 아, 씨.
나 이게 뭔가요 이게?
이게 지금 말이 되냐? 아니, 이게 지금, 야, 이게 지금,
아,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말이 되나? 와. 야, 근데 이걸 지금 65,000은 솔직히 이게, 야, 이게 65,000? 그죠? 이건 좀 솔직히 좀 아니죠. 두 개 값인데.
그쵸.
그죠? 형님, 불량품 산 거 같은데? 그죠, 형님? 응? 아니, 형님, 이게 좀 불량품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형님 불량품을, 아우, 잠깐만요. 이게 지금. <laughs> 어? 아, 형님 말이라도 좀 해주지 말든가. 갑자기 형님 말해가지고 석 죽었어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아, 잠깐만. <laughs> 아. 와, 이 새끼가 지금 내 거 두 개를 가져가고 하나를 뱉어내?
와,
어? 그래도 좋은 건, 원래 보통은 네 개가 하나가 되는 마법인데, 얘는 두 개가 하나가 되는 마법이라서, 여지껏 한 시간을 눌렀는데 나의 한 시간의 노력이 두 개가 하나 됐다는 게, 와, 진짜 짜증난다.
지금은
A few moments later.
자, 이번에도 역시 그냥 이번에는 강마력으로 살게요. 아, 어차피 똑같으니까. 아, 자, 이번에 자, 두 번째. 자, 다른 건 다 됐고 이번에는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왜냐면 방금 한번 실패했으니까 이번에는 나올 확률이 좀 있어요. <laughs> 제가 뭘 샀어요, 형님? 6.5도 저희 건가요, 혹시? 에? 잠깐만요. 지금 6.5도 저희 건가요? 아, 지금 6.5도 저희 거예요? <laughs> 어? 아, 진짜 양심 있으면 1.5 정도는 그거 해주셔야 돼, 그건 payback. 자, 그지, 강짜리 잘 나오네. 어? 강짜리 잘 나오니까 이번에는 10분 안에 <laughs> 누르고, 저도 지금 근데 이게 딱 맞는 거야. 왜냐면 지금 딱 10일만이잖아, 들어가는 게.
네,
두 번 돌리는 거. 왜냐 아까 한 개를 솔직히 싸게 먹었잖아.
싸게 먹었죠.
내가 싸게 먹어서 사줬다. 65,000. 아니, 아까 형님 하나 가지고 두 개 가지고 5를 하나 띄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 그냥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냥 하나 공짜로 먹었으니까 세 개를 이제 평균치를 내니까 딱 맞네, 그지?
<laughs> 그쵸.
개당 4만. 나의 운을 저 두 개에다가 집어넣었다 생각할게. 아, 이거 좋은데. 이 새끼 하얀색이네. <laughs> 근데 5짜리야. 이건 안 된다고 했으니까 돌릴게요. 아, 좋았는데. 아, 바로 나왔는데, 그지? 예. 제가 그때 말했다시피 8번 실패한 이유가 왠지 알죠? 이제 9번 됐네, 실패. <laughs> 이제 실패 9번이에요. 이제 딱 10번만 채우고 이거 안 되면 역시 저는 구매가 답인 것 같아요. 이거 안 되면 뚝배기 그냥 푸른 늑대 그거 끼고 게임하자. 푸른 늑대. 푸른 늑대도 좋아 요즘.
아,
파템도 푸른 늑대가 좋더라. 잘 나와 타락이. 아, 잘 나와. 아까보다 좋아. 아씨, 뚝배기.
아.
근데 갑자기 5가 이렇게 잘 나와. 지금 두 번째로 또 더 이제 지쳐가요 이거. 됐다. 아씨. 야, 씨, 1번이 딱 마제링 아까 같았으면 아주 기가 막힌 건데 이건. 응? 그러면 아까 65,000 이상 불사목걸이를 다시 저걸 60만원에 팔면 되는 건데. 아, 이제 뚝배기가 확실히 아까보다 잘 떠요. 응? 줄 건가 봐요. 그래도 아까 전에 누를 때보다 확률이 뚝배기가 좀 잘 나와요. 조합만 좀 잘 뜨면 이번에는 한 20분 정도 안으로 딱 깔끔하게 끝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에요. 50% 먹었잖아요. 네? <laughs> 어? <laughs> 아니 30분 안에 이번에는 좀 금방 끝날 것 같아. 잘 나와요 아까보다. 그리고 중요한 건 도박판에서 어차피 반본전 했다는 건 잃은 게 아니에요. 응? 딴 거지. 응? 그리고 어차피 지금 딱 보면 한 12, 3만이잖아요. 12, 3만 정도 가지고 어차피 이따가 또 얻을 것까지 생각한다면 한 5, 6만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손맛 봤잖아요. 즐겼는데 어떻게 다 가져갑니까? 놓고 가야지. 노동의 대가 딱 그것만 챙겨가겠습니다. 여기 나와준다면 뭐. 잠깐만. 아, 이렇게 다, 이게 아까보다는 확실히 잘 나와요. 이게 조합만 좀 잘 떠주면 확실히. 근데 왜 조합이 아까보다 좀 조합은 안 좋을까요? 이게 템이 좀 등록이 더 잘 돼야 될까요? 아니면 이게 어떤 게 문제일까요? 대신 좀 뚝배기는 잘 뜨긴 하는데.
이거 봐. 이게 좀 타락이 잘 뜨긴 하는데, 요 앞에 거, 요게 좀 엑셀, 뜨긴 하는데 또 보면. 이제 조합이 좀 그 앞에 쪽이, 아, 재수겠죠? 예, <laughs> 재수겠죠. 어? 재수겠죠. 그렇죠. 이렇게 또 잘 뜨긴 해요. 액세서리는. <laughs> 재수겠죠. 아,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야, 이게 5번이 뭐야.
아, 진짜. 파랑색인데. 아니, 이게 왜 이럴 때 5번이 나와?
나오라 했다 안 나오고.
어? 아니, 이게 왜 5번이야, 5번.
진짜 1번이면 수긍이라도 할 텐데.
어? 아, 너무하다. 왜 이렇게 이럴 때 5번을 주지? 어? 파란 거 돌릴 때 다섯 번째 걸 주지. 어? 아니, 왜 이걸 5번을 주는 거야? 어? 아, 자꾸 반본전. 어? 응? 이 새끼들이 자꾸 야금야금 빼가네요, 제 돈을. 어? 아, 어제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나? 어제 어퍼컷으로 기절시킨 걸?
지금 일어나서 <laughs> 반격하네요.
어? 지금 일어나서 <laughs> 반격하는 것 같은데, 애들. 어? 지금, 이게 NC의 농간인가? 오늘은, <laughs> 재밌다, 이거. 어? 그지? 장비가, 어? 야, 마제링 나왔으면 너한테 줬다, 공실아. 어? <laughs> 씨, 뭐냐, 이거? 진짜, 얘네. 어? 야, NC 뭐지, 이거? 제가 그 말씀드렸던 게 거짓말 아니죠? 저 연금 8번이.